십 원빵, 경주 십 원빵 and 호두과자. 다 먹어버린 호두과자. 졸마탱. 맛있는데?
삼만 삼천팔백 원이요. 진짜 성심당 포인트 있으세요?
자몽. 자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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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왔어요. 아, 귀여워. 자몽아, 자몽. 헐, 오줌 넣었나 봐. 응, 그래서 그랬나 봐. 자몽, 잘했어요, 자몽이. 자몽이 배변 백 퍼센트. 자몽이 쉬어할까? 안 돼, 거기 오지 마.
어디다가 쉬었어?
자몽, 자몽, 자몽 일로 와. 자몽, 그쪽, 이렇게. 자몽, 안 돼, 오지 마. 자몽이 일로 와. 자몽이, 자몽이 앉아. 자몽이, 자몽이, 잘했어요.
부엌 불 꺼야 되나?
꺼주자. 거기 안 가고. 근데 또 그쪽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? 부엌?
어. 껐다 켰다 하면은
부엌에 들어갈 일 있어요?
나는 없어.
나도.
그럼 끄세요.
졸려하네. 코. 자몽이 잘 자. 안녕. 내일 보자. 자몽. 자몽. 자몽아. 자몽이 들어가 봐. 냠냠. 도넛. 자몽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
저 뒤집어야 되는데.
약간 안정화가 됐는데? 자몽이 안녕. 갠플 타임.
난 씻는다. 저거 빵 치우고.
자몽스. 자몽스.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침에 일어났는데 엄청 졸려해. 제가 잠을 못 잔 것 같아.
자몽이 치킨. 치킨 자몽스. 자몽 앉아. 자몽이 앉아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그렇게 쓰면 안 돼요. 자몽스. 쓰면 안 돼요. 자몽이 집. 자몽이 하우스.
왜 저렇게 해? 어디가 간지러운가?
계속 긁는 거지, 간지러워서. 자몽이 치킨. 자몽이. 자몽이 도넛 어딨어? 도넛 어딨어? 도넛 어딨어? 도넛 어딨어?
Hi. 소리 나요. 자몽, 자몽.